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TV입니다. 오늘도 자연산 느타리버섯 산행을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느타리버섯 나무 높은 곳에 채취할 때쯤에 어린 유생들을 많이 보았었는데요. 지금 한 일주일이 지나서 엄청나게 성장을 했을 것 같은데요. 온습도가 맞아주면은 상당한 크기 냄비 뚜껑만하게 성장을 하는데, 그거 잘 성장을 했는지 확인하고 잘 성장했으면 그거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대박입니다. 대박. 엄청 큰 사이즈의 느타리 버섯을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느타리 버섯이 없던 고사목인데요. 이렇게 성장을 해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도 나왔던 없던 유생들도 이렇게 올라와서 온습도가 맞으면 이렇게 잘 성장을 합니다. 대박입니다. 요거 한번 채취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야, 크기가 이렇게 엄청납니다. 벌레가 살짝 먹었는데요. 그래서 좋습니다. 아주. 자, 요 느타리 버섯도 한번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탱글탱글하고 상당히 좋은데요. 뭐 지금 멋지게 자랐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자, 이렇게 탱글탱글한데요. 요 뒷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자랐습니다. 요거 넣고서 또 한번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중에 또 느타리 버섯을 대박 발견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이 자리에서 느타리 버섯이 없었는데요. 이렇게 냄비 뚜껑만하게 이렇게 엄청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온 온습도가 맞으면은 잠깐 사이에도 이렇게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 요것은 한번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아주. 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야, 자, 오. 자, 이렇게 한 덩어리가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요. 야, 지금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뒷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성장을 했고요. 이렇게 뭉티기로 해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연산 느타리 버섯은 이렇게 여러 겹으로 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대궁은 없고 이렇게 없이, 제궁 없이 그냥 나무 껍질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참부채 버섯도 이런 형태를 띠는데요. 야, 기가 막힙니다. 아주. 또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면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난번에 느타리 버섯 채취하고 두고 갔던 부러진 고사목인데요. 이렇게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껍질을 삐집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요것은 더 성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요거 유생은 지금 말라가고 있고, 와, 대박입니다. 여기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엄청 큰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또 성장을 했습니다. 요것은 또 채취 한번 하고 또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도 또 대박입니다. 느타리 버섯. 일주일 전에 작은 유생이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야, 기가 막힙니다 아주. 또 다른 포인트로 한번 또 이동하면서 느타리 버섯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고사목에 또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요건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아주. 자, 탱글탱글하고 아주 좋은데요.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중에 또 느타리 버섯 다발을 또 발견을 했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이렇게 또 엄청난 느타리 버섯 발견했는데 요거 또 채취하고 다른 포인트 이동하면서 또 느타리 버섯들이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느타리 버섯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아주. 아, 엄청난데요. 야, 오늘도 느타리 버섯 대박입니다. 대박. 야, 기가 막힙니다 아주. 한 덩어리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거 요거 놓고 또 한번 위에 거랑 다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며칠 전에 두고 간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엄청나게 성장을 했는데요. 요거 낫으로 한번 채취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느타리 버섯 사이즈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야, 이렇게 엄청나게 일주일 만에 이렇게 성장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겹겹이 성장을 했고요. 자, 요것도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오늘 느타리 버섯 80m 한 배낭 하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느타리 버섯이 아주 탱글탱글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것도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 오늘 또 일주일 만에 구황자리 왔는데, 어우, 대박입니다, 대박. 어우, 좋습니다. 항상 보지만, 아우, 느타리 버섯, 어우, 대박입니다. 자연산 느타리. 어우, 자, 어우, 어우, 어우. 자, 이렇게 어우, 상당한 크기로 자랐습니다. 야, 엄청납니다. 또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면서 또 느타리 버섯도 있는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고사목에도 또 느타리 버섯이 야, 엄청나게 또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자, 오늘 너무 늦어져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야, 이렇게 아우, 느타리 버섯 한 덩어리가 또 이렇게 엄청납니다. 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